규모 기반의 원가 우위입니다. 규모가 큼으로 인해서 원가가 낮아지는 게 바로 규모 기반의 원가 우위죠. 대표적인 게 유통회사들 같은 게 규모 기반의 원가 우위를 가지고 있다고 볼 수 있죠. 이 모든 사업은 고정비가 있고 변동비가 있습니다. 고정적으로 들어가는 비용이 있고 변동적으로 들어가는 비용이 있는데, 이 유통회사 쿠팡으로 예를 한번 들어보면은 트럭 운전자의 월급, 차량 유지비, 물류센터 전기비, 관리비 이런 것들은 고정비죠. 갑자기 쿠팡의 주문이 많이 늘어난다고 해서 이 고정비가 변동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규모의 경제가 발생을 하는 거죠. 이 트럭에 100개의 물건을 실나 200개의 물건을 실나 비용 고정비는 크게 변동을 하지 않습니다. 기름값만 조금 더 나올 수 있겠죠. 처음에 고정비를 많이 투자를 해서 물류센터를 지역 곳곳에 지어 놓으면은 트럭이 10곳을 들리나 200곳을 들리나 고정비는 차이가 얼마 안 나지만은 매출은 2배가 차이 나죠. 이게 바로 규모 기반의 원가 우위입니다. 반면에 법률사무소나 부동산 같은 것들은 어떨까요? 그런 것들은 고정비는 거의 없습니다. 임대료, 그 사무실의 임대료 정도만 고정비고 나머지는 다 변동비죠. 1000명의 법률가를 고용하고 있는 법률사무사는 10명의 법률가를 고용하고 있는 법률사무소보다 원가 우위가 있지 않습니다. 변동비가 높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 규모의 경제는 대규모 유통망을 가지고 있는 유통회사가 많이 누리죠. 이거는 따라하기도 어렵고 매우 넓은 경제적 해자의 원천인 경우가 많습니다. 한국의 쿠팡도 그렇지만 미국의 코카콜라, 펩시, 디아지오 이런 유통회사들, 유통망을 가지고 있는 회사들, 이런 회사들이 규모 기반의 원가 우위를 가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고정비가 크다는 것, 그걸 다른 관점에서 한번 볼까요? 고정비를 더 많은 생산량으로 분산시키는 게 바로 규모의 경제라고 얘기를 드렸죠. 그런 관점에서 보면은 이 넷플릭스라든지 이런 OTT 회사도 규모의 경제를 누린다고 볼 수 있습니다. 넷플릭스는 구독자가 100명이 늘든지 200명이 늘든지 매년 정해져 있는 콘텐츠를 제작을 하죠. 콘텐츠 제작비는 고정비입니다. 구독자가 100만 명, 200만 명, 1000만 명 늘어난다고 해서 이 고정비가 변동하지는 않죠. 그렇기 때문에 이익 폭이 확확 늘어나는 거죠. 이것도 역시 규모에 기반한 원가 우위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구독자가 작은 OTT 회사 같은 경우에는 콘텐츠를 10개 만들려고 하면은 그 10개를 만드는 비용을 작은 구독자한테 뽑아내야 되겠죠. 근데 그에 비해서 넷플릭스는 구독자가 많기 때문에 원가가 낮아지는 거죠. 그래서 넷플릭스도 역시 규모에 기반한 원가 우위가 작동을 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책에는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작은 연못에서 큰 물고기가 되는 것이 큰 연못에서 작은 물고기가 되는 것보다 낫다. 물고기의 절대적인 크기가 아니라 물고기와 연못의 크기의 비율에 초점을 맞춰라.